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기대했던 청동인체상을 보고 왔습니다. 침구동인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조선시대 왕실 의료진이 침술을 연습하거나 시험 볼 때 쓰던 인형이라고 합니다. 소재는 청동이고요. 몸에 구멍이 많이 있습니다. 이 구멍이 바로 혈자리인데요. 사용법은 이 청동 인체상을 100도씨에 끓는 밀랍에 넣습니다. 그럼 경혈 구멍이 전부 막히겠죠? 거기에 머리에 있는 구멍을 통해 물이나 수은을 넣습니다. 그 상태에서 올바른 혈자리를 찾아 침을 놓으면 그곳에서 물이나 수은이 흘러나오는 거죠. 근데 경혈이 뭐야? 경은 경락을 말하고 혈은 무언가 모이는 공간, 틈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기혈의 운행 통로, 인체의 기가 통하는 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위에 해당하는 혈자리를 자극하면 후굴이 잘 된다거나 발의 혈자리를 풀어주면 우티타 하스타 파당구시타사나가 잘 되기 때문에 요가 수련인들은 해부학과 더불어 혈자리에 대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또 수련인이 아니더라도 경혈은 질병을 나타내는 자극점이기도 하고 치료를 할 수도 있는 곳입니다. 탐기의 실험실. 그렇다면 질병이 있는 사람은 해당 혈자리의 자극점을 눌렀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까? 저기 실험 대상 1호가 보이는군요. 1호는 몇 달 전 비복근이 파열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가를 해야 한다고 했지만 자기 취향이 아니라고 거절했습니다. 예상했던 반응이라 반대쪽도 터줘봐야 돼 라고 했었는데요. 최근에 하체 근육의 통증을 호소하며 저녁마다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더니 며칠 전에는 스스로 마르마 롤러볼로 마사지를 하더군요. 슬슬 요가 영업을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누를 혈자리는 태충혈이라는 혈자리입니다. 간에 해당하는 혈자리입니다. 참고로 1호는 통증에 굉장히 무디고 참을성이 많습니다.
아파!
통증을 호소하는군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봐봐, 다른 데도 아픈가 봐봐.
1호는 당뇨 환자로 현재 간장약을 먹고 있습니다. 태충혈을 지속적으로 자극하면 간 기능이 개선되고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어때?
안 아파.
어때? 안 아프다고? 다시 세워봐.
어때? 아파? 반대발.
우상이 나선다면 2년 안으로 형을
어때? 아, 여긴 또 괜찮아?
오른쪽에서 더 깊은 통증을 느끼면 그래도 가벼운 질환이라 합니다. 말 안 들은 복수다! 네, 그들은 좋은 실험원이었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실험으로 돌아오겠습니다.